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들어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에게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위기를 기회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0장 17절 앞에부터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은 사울을 왕으로 선출하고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도 정비함으로써 왕정체제의 틀을 세우게 됩니다. 사울이 왕으로 뽑힐 때 보면 제비를 뽑았다고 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나와서 지파별로 1000명씩 나와서 12,000명 중에서 베냐민 지파가 뽑히게 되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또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습니다. 그러니까는 12,000분의 1에 해당되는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왕이 선출되어졌습니다. 이 제비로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왕으로 뽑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도 대통령이나 시장이나 또는 구청장을 제비로 뽑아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선거운동도 안 해도 되고, 그렇다면은 많은 비용도 들지도 않고, 또 비용이 든 것을 뽑힌 사람은 그것을 다시 찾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오직 백성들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투표라는 제도가 가져오는 폐단이기도 한데, 제비 뽑아서 하는 제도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떤 방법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뜻 가운데서 사울이 왕으로 뽑힌 후에 백성들이 왕의 만세를 부르면서 인정을 하였지만은 모든 백성들이 다 왕으로 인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거기 보면 뒤쪽에 보면은 27절에 보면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멸시하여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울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사울 역시 왕으로 선출되어 뽑히긴 했지만 즉식도 갖지 못하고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늘 평소와 같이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오늘 4절 5절에 나와 있는 말씀 보면 5절에 보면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으로 뽑혔는데도 소를 몰고 농사를 짓고 있었다는 것은 그 당시에 아직까지 왕정체제로 들어섰지만은 기틀이 마련되지 않고 옛날 사사시대와 같은 행태로 운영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 이러한 자기 자신이 왕으로 완전하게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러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고대 국가에서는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사람이 왕이 최고의 왕의 가치를 가지게 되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 이 암몬 사람 나하스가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이 암몬 족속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나중에 그의 둘째 딸과의 그 큰 딸과 둘째 딸과의 사이에서 아기를 낳게 되는데 그 둘째 딸 사이에서 난 아들의 자손들이 암몬 자손입니다. 첫째 딸은 모압이고 둘째 딸은 암몬 자손이죠. 이들은 아주 호전적이고 잔인해서 늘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마침 이때 이 암몬 사람 요아스가 1절에서 3절에 보면 요단 동편에 정착한 므낫세 지파에 속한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도를 이렇게 상상해 보면 중앙에 요단강, 갈릴리 바다, 사해 바다가 있고 그 길인 그걸 나누어서 요단강의 동편, 서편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벌할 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요단 동편에 므낫세 지파들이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서쪽으로 가지 않고 그곳에 남게 되고 일단 서쪽으로 넘어가서 함께 군인들은 파송은 하기는 했습니다. 어쨌든 그곳이 자기들 탐이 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됐지만 이 길르앗 야베스는 항상 이 살기가 좋은 곳이 되어서 주변의 국가들로부터 많은 침략을 받은 땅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쳐들어와서 한 말이 너희 오른쪽 눈을 다 빼어야 너희들과 언약하겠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욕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각 지파들에게 가서 전령들이 가가지고 함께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이 사울이 듣게 된 것이죠. 이때 그는 왕이 대해서 자기의 사임을 다하기보다는 아직까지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자신의 본업에 충실하고 있었지만은 오늘 성경 6절에 보면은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어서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났다. 화가 막 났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침략하게 되고 그들이 한다는 이야기가 오른쪽 눈을 빼어야 너희들과 언약을 맺겠다고 이야기하는 그 말을 듣고 분노하게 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서 그는 이 소명을 자각하게 되었고 또 이 하나님의 백성을 모독하는 이 악한 자의 도발에 대해서 크게 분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한 겨리의 소를 잡아서 각을 뜨고 전령의 손으로 그것을 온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보내었습니다. 여기서 한 겨리라는 말은, 결이는 한 쌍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가 이 쟁기를 이끌어갈 때 소 두 마리가 한 겨리가 되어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한 손 이렇게도 이야기하고 또 뭐 한 접 이렇게 할 때 물건을 세는 또는 어떤 동물을 세는 단위이기도 합니다. 두 마리의 소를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보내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당신들의 소들도 이와 같이 잘라서 죽이겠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사울의 말에 힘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못했죠. 그런데 오늘 7절 끝부분에 보면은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힘을 주셔서 그 말이 영향력이 있어가지고 모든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여호와의 두려움이 그들 마음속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이스라엘 자손 30만 명, 유다는 유다 사람 3만 명, 그래서 총 33만 명이 군사로 소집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만히 33만 명이면 얼마 안 될 것 같이 보이는데 전쟁터에 나갈 사람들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를 했는데 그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계수할 때의 숫자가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암몬과의 전쟁을 위해서 모인 수가 이스라엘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의 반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전부 다 나오지 않고 반밖에 안 나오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반 다 나와버리면 이제 소를 먹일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집안을 또 그 동네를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나머지 반이 30만 명이 나왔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리나라 국민들의 반이 이 전쟁터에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자체를 보면 바로 이 사울 왕의 어떤 카리스마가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시기도 했지만 모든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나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새벽에 3대로 세 개의 대로 이끌어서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 가지고 아침부터 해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아침에 나와서 점심때 날이 한창 더울 때 그때까지 사람들을 쳐서 반나절만 전쟁을 하게 되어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자기의 어떤 힘을, 왕의 어떤 권위를 백성들에게 나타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무리들 중에서는 이 사울에게 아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14절에 보면 사무엘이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나와서 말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를 찾아내 달라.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사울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를 죽이겠나이다 하면서 아첨하고 아부하는 사람들이 지금이나 옛날이나 있는 것은 우리가 항상 보게 됩니다. 그때에 사울이 아니야, 오늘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우리를 구원하셨어. 그러니까는 오늘은 죽이는 것이 아니다 하고 이 사무엘이 백성들을 길갈로 데리고 가서 모든 백성들이 있는 곳에서 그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이제 왕으로 정식으로 세우게 되고 이제 정식으로 왕이 즉위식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 생활에 적용해 볼 수 있는 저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암몬 자손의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 이 길르앗 야베스의 침략을, 암몬 자손이 이 길르앗 야베스에 침략을 했다는 것은 사울에게는 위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보면 이것은 위기였습니다. 좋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기회로 삼았던 것이죠. 이러한 위기를 제대로 대처한 사울은 초대 왕으로 인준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암몬 자손을 객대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때에 이 사울이 나와서 암몬 자손을 객대하는 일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또 암몬 자손이 쳐들어오지 않았으면 가만 평화롭게 살고 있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 아무런 일이 없었으면 사울은 그곳에서 밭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평화롭게 지내는 그것만이 우리들이 사는 삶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는 자신의 어떤 신앙에 있어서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암몬 자손이 저들어 옴으로 인해서 그곳에 이 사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했고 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되어졌고 그래서 또 하나님의 두려움이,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장면들도 신앙의 어떤 체험들도 경험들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들은 대체적으로 불평하거나 원망합니다. 왜 갑자기 또 암몬 자손이 쳐들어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왜 그렇게 우리를 힘들게 만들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신앙생활하거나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이렇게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 자신들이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현실을 덮고 일어서서 이러한 일들이 나에게 온 것을 기회인 줄로 알고 담대하게 나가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 힘을 가지고 승리하면 우리 자신들의 인생에 있어서나 신앙행적인 면에서나 모든 면에서 더 한 걸음 업그레이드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하나의 더 업그레이드 되어지고 하나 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됨으로 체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더 나아갈 수 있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들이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닥칠 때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의 반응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첫 번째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왜 내가 이런 일이 생기냐고 피해가 도망가 버립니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아우 좀 더 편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가 없을까? 왜 자꾸 우리 교회는 힘든 일이 생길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가 다른 교회로 도망을 가버리는, 이런 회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이 문제들을 대시하지 않고 도망가 버리는 사람. 두 번째는 아이고 뭐 어쩔 수 있나? 어쩔 수 없잖아. 그냥 운명적으로 받아들여. 아이고 내가 사는 게 늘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자기를 한탄하면서 그냥 순응해가는 그 자리에서 막 그냥 그대로 거기에 막 따라가면 아, 세월 가면 해결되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세 번째 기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닥치는 것은 내가 신앙적으로 한 단계 성숙하고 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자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게 하기 위한 그 과정이구나. 하나님께서 이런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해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어떻게 다 생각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자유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은 자기의 몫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이런 일이 오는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이죠. 요즘의 젊은이들은 참 많이 다릅니다. 이런 일이 닥치면 그냥 피해버립니다. 자기에게 사장이 자기를 더 좋아해서 일을 많이 시키면 일하기 싫어가지고 자꾸 게으름을 피우고 안 하려고 합니다. 사장님이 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실력을 인정해서 더 많은 일을 시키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일을 더 열심히 해서 자기 자신이 사회적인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되려고 생각하지 않고 피하거나 도망가 버립니다. 좀 더 편한 일이 뭐 없을까 이러면서 편한 일을 찾아다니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힘든 일을 나에게 닥칠 때에 이 일을 잘 처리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승진하게 되고 더 나은 어떤 지위도 얻게 되고 더 나은 어떤 곳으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할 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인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진다. 그렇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 습관이 자꾸 바뀌다 보면 우리의 모든 삶의 어떤 살아가는 방식들이 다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운명이 바뀌게 되는 역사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5월 4일입니다. 어린이날이 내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러한 모습으로 성장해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피해서 도망하는 자가 아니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해결하고 그 문제들을 잘 이겨내어서 승리하는 그런 자녀가 되었으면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냥 닥치는 막 편안하게 뭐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이 문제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 안에서 해결 안 받아서 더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가 우리 세대들보다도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더욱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보다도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런 날이 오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자신에게 닥친 어려운 환경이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더 한 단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기쁘게 받아들여서 자신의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삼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잘 활용한 사울왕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사울이 처음에는 이처럼 어렵고 또 왕으로 인정받지 못했지만 암몬 사람의 침략으로 인해서 그들을 물리치고 이제 사울이 왕으로 완전하게 인정받는 그러한 기회를 잘 활용, 선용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앞에 닥치는 힘들고 어렵고 환난이나 고난이 닥치더라도 이 모든 문제를 주님 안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모든 문제를 승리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일을 당할 때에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주 안에서 새 힘을 얻어서 늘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